마음의 근육을 단련하는 시간. 제11부 꾸준함의 철학 지속의 힘. 서두. 사람들은 위대한 일을 이루고 싶어 한다. 하지만 진짜 위대함은 한 번의 성취가 아니라 지속의 축적에서 만들어진다. 세네카는 말했다. 큰 일은 한 번의 용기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작은 일의 반복이 쌓여 큰 일을 만든다. 오늘은 그가 말한 지속의 철학, 즉 꾸준함이 어떻게 인간의 정신을 단련시키는지를 이야기하겠다. 1. 꾸준함은 재능을 이긴다. 사람들은 재능을 동경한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자는 이렇게 말한다. 재능은 불완전한 출발일 뿐이다. 꾸준함이 그 불을 꺼지지 않게 만든다. 에픽테토스는 제자들에게 매일 이렇게 물었다. 오늘 그대의 철학은 행동으로 드러났는가? 지속은 화려하지 않다. 그러나 반복된 행동이 신념이 되고, 신념이 성품이 되며, 성품이 운명이 된다. 결국 꾸준함은 영혼의 구조를 세우는 행위다. 2. 꾸준함이 어려운 이유. 꾸준함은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어려운 일이다. 그 이유는 세 가지다. 1. 즉각적인 보상이 없다. 눈에 띄는 결과가 없으면 인간은 쉽게 포기한다. 이 감정의 기복이 크다. 의지가 아니라 기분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3. 비교의 유혹. 남보다 느린 자신의 속도를 견디지 못한다. 세네카는 말했다. 급하게 자라는 나무는 쉽게 부러진다. 느리게 자라는 나무는 오래 산다. 꾸준함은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다. 느려도 올바른 방향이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3. 꾸준함을 만드는 첫 단계 습관의 철학. 습관은 의지를 대신하는 힘이다. 의지는 불꽃이고 습관은 불씨다. 불꽃은 쉽게 꺼지지만 불씨는 천천히 그러나 오래 남는다. 마르쿠스아우렐리우스는 말했다. 반복하라. 그 반복이 그대를 만들 것이다. 작은 습관 하나라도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라. 그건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자기 질서의 훈련이다. 4. 꾸준함을 유지하는 두 번째 단계, 목적의 기억. 지속의 힘은 왜 하는가를 잊지 않을 때 나온다. 사람이 지치는 건 육체보다 의미의 결핍 때문이다. 이 일을 왜 하는가?
무엇을 위해 견디는가? 세네카는 말했다. 의미를 가진 고통은 견딜 수 있다. 목적 없는 고통은 견디기 어렵다. 꾸준함을 유지하려면 행동의 목적을 연결시켜야 한다. 매일 반복되는 일이라도 그 안에서 삶의 이유를 기억하라. 5. 꾸준함은 완벽함이 아니라 복귀의 기술이다. 꾸준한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 그는 단지 무너져도 다시 돌아올 줄 아는 사람이다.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넘어지는 것은 인간의 일이다. 그러나 일어나려는 의지는 신의 선물이다. 지속이란 실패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실패 후에도 멈추지 않는 움직임이다. 오늘 무너졌다면 내일 다시 일어나라. 그 한 걸음이 바로 꾸준함의 정의다. 6. 꾸준함을 무너뜨리는 세 가지 함정. 1. 조급함. 결과를 서두르면 과정의 힘이 약해진다. 2. 자기비판. 스스로를 과하게 비난하면 의지가 소진된다. 3. 완벽주의. 완벽하지 못한 날을 실패로 여기는 순간 지속은 끊긴다. 스토아 철학은 늘 말한다. 완벽이 아니라 일관성. 꾸준함의 핵심은 오늘도 그 자리에 조용히 존재하는 것이다. 7. 꾸준함을 강화하는 실천법. 1. 매일 같은 시간에 시작하라. 마음은 일정한 리듬을 원한다. 정해진 시간은 집중을 자동화한다. 2. 작게 쌓아라. 하루의 목표를 작게 설정하라. 작을수록 꾸준함은 유지된다. 3. 기록하라. 지속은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 달력에 표시하든 메모를 남기든 흔적은 동기가 된다. 4. 스스로를 칭찬하라. 오늘도 해냈다. 그 한 문장이 다음 날의 연료가 된다. 8. 꾸준함은 영혼의 운동이다. 육체가 운동으로 단련되듯 마음도 꾸준함으로 근육을 만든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다. 매일 조금씩 개선하라. 그것이 신에게 가까워지는 길이다. 매일의 반복 속에서 너는 점점 더 단단한 존재로 변한다. 누구도 보지 않아도 그 꾸준함이 너를 증명한다. 9. 하루의 명상. 하루의 끝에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라. 나는 오늘 무엇을 지속했는가? 그 지속은 나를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가? 내일도 오늘의 나를 이어갈 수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해 보이지만 꾸준함을 신념으로 바꾸는 힘이 있다. 10점. 마무리의 성찰. 세네카는 말했다. 바다는 한 방울의 물로 가득해진다. 꾸준함은 거대한 도약이 아니라 작은 움직임의 누적이다. 하루하루의 반복된 선택이 너의 인격을 만들고 너의 운명을 만든다. 마지막으로 기억하라. 성공한 자와 실패한 자의 차이는 단 하루의 꾸준함이다. 오늘 하루 조용히 반복하라. 그 하루가 쌓여 너의 영혼을 단단하게 할 것이다. 제12부 운명과 수용의 철학 아모르 파티. 서두. 삶에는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것들이 있다. 태어난 시대, 부모, 환경, 몸, 그리고 많은 사건들. 우리는 그것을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이 우리를 규정하지는 않는다. 스토아 철학자는 말했다. 운명을 원망하지 말고 운명을 훈련의 재료로 삼아라. 에픽테토스. 오늘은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마음을 부서뜨리지 않고 사랑으로 견디는 법을 이야기하겠다. 1점. 운명은 적이 아니라 스승이다. 세네카는 인생의 짧음에 대하여에서 이렇게 말했다. 운명은 순순히 따르는 자를 인도하고 저항하는 자를 끌고 간다. 운명을 피하려는 사람은 끝없는 고통에 빠진다. 하지만 운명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속에서도 자유를 찾는다. 운명은 인간을 괴롭히려는 힘이 아니라 성숙으로 이끄는 교사다. 삶의 고난은 시험이 아니라 영혼을 단련하는 도장다오 장이다. 2점. 운명을 사랑한다는 것의 진짜 의미. 많은 사람들이 운명을 사랑하라는 말을 무기력한 체념으로 오해한다. 하지만 스토아 철학에서의 아모르 파티는 포기가 아니라 능동적 수용이다. 운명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행위다. 즉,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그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을 찾아 의미로 바꾸는 것이다. 세네카는 말했다. 무엇이 일어나는가 보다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가 우리를 만든다. 3. 고난을 해석하는 자만이 자유롭다.
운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질문을 멈추지 않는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가 아니라 이 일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이 질문의 차이가 인생의 품격을 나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다. 모든 일은 그대의 이익을 위해 일어난다. 다만 그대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할 뿐이다. 즉, 운명은 언제나 훈련의 형태로 disguise 되어 온다. 그걸 알아보는 눈을 가진 사람만이 삶의 매 순간을 자신의 성장으로 바꾼다. 4. 운명을 바꿀 수 없다면 태도를 바꿔라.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그대가 세상을 바꾸지 못하겠다면 세상에 대한 그대의 생각을 바꿔라. 운명을 통제할 수 없을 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태도다. 비가 오면 비를 탓하지 말고 비 속에서 걸을 방법을 배우는 것. 실패가 오면 결과를 후회하지 말고 그 안에서 나의 부족함을 발견하는 것. 그게 바로 운명과의 협력이다. 5. 수용의 단계. 거부, 이해, 수용, 사랑. 운명을 사랑하는 태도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는다. 처음에는 거부가 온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그 다음은 이해의 단계. 이유가 있겠지. 이후에는 수용. 이건 내 삶의 일부다. 그리고 마지막이 사랑이다. 이 일이 있었기에 나는 더 깊어졌다. 아모르 파티는 바로 이 마지막 단계다. 그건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영혼의 진화다. 6. 운명과 수용의 실천법. 1. 일어난 일을 즉시 판단하지 말라. 이건 나쁘다라고 규정하지 말고 잠시 기다려라. 시간이 지나면 그 안에 선한 면이 드러난다. 이 모든 사건에 질문을 던져라. 이 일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이 질문 하나로 고통은 의미로 바뀐다. 3. 감사함을 연습하라. 고통조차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재료로 볼 때 불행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4. 과거를 후회하지 말라. 그때의 선택도 그때의 너에게는 최선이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과거는 너의 스승이 된다. 7. 운명과 자유의 역설. 스토아 철학은 말한다. 모든 것은 정해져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자유롭다. 이 말은 모순이 아니다. 우리가 사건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그 사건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우리의 선택이다. 운명은 무대의 배경이고 자유는 그 무대 위에서의 연기다. 배경을 탓하지 말고 그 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연기를 하는 것. 그게 철학자의 삶이다. 8점. 운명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 아모르 파티는 좋은 일은 기쁘게, 나쁜 일은 담담히가 아니다. 그건 모든 일을 기꺼이 맞이하는 태도다. 세네카는 말했다. 운명을 사랑하는 자는 어떤 불운도 그를 무너뜨릴 수 없다. 그는 세상의 등을 돌리지 않는다. 그는 세상과 손을 잡는다. 그는 현실을 도피하지 않고 현실을 끌어안아 자신 안에서 의미로 바꾼다. 9점. 하루의 명상. 오늘 하루 마음이 흔들리는 일이 있었다면 이 문장으로 스스로를 다독여라. 이 일도 내 삶의 일부다. 이 또한 나를 완성시키는 재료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여라. 나는 이 모든 것을 사랑하겠다. 그 한 문장이 고통을 훈련으로, 불행을 성장으로, 운명을 자유로 바꾼다. 10점. 마무리의 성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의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남겼다. 우주가 그대에게 준 모든 것을 사랑하라. 그것은 그대를 위해 일어난 일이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다. 그건 삶에 대한 궁극적인 신뢰다. 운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불행하지 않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삶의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아모르 파티. 이 짧은 세 단어가 스토아 철학의 정점이자 마음의 근육이 완성되는 마지막 기술이다.